안녕하십니까, 마파기입니다. 오늘은 숙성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제가 하는 숙성회는 스페셜한 숙성회. 낚시하는 분들이면 누구나 자기가 잡는 생선 있죠. 생선을 잡아서 포를 떠서 물기를 뺀 다음 진공 포장을 한 다음 김치 냉장고에 일주일간 숙성시킨 숙성회입니다. 자, 재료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짠, 짜라잔. 이제 자, 요놈은 지난주 제가 잡은 놀래미인데요. 요 포를 떠서 예쁘게 지금 보시죠. 자, 진공 포장을 했어요. 지난주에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요놈을 일주일간 김치냉장고 안에 숙성을 했습니다. 과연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요놈을 포를 떠서 한번 먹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놈을 먼저 이렇게, 자, 얘를 오픈해서, 자, 끄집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거 잡으면 숙성해서 해 먹어보고 싶잖아요. 그죠? 자, 약간 물기가 있는데 일주일 돼서 이게 맛이 버려야 될지 아니면 맛있는지 궁금한데, 제가 직접 테스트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면 여러분이 직접 맛있게 해 드시면 됩니다. 자, 짠. 자, 한 점. 어우, 빛깔은 멋있네. 진공 포장할 때 손으로 주물딱 거리시면 안 됩니다. 자, 요 놈을 물기를 한 번 더, 자, 빼주고. 와, 색깔 좋다. 이거 맛있겠는데. 자, 얘를 회를 떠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질은 제가 그냥 죽이는데요. 자, 그냥 씹어도 맛있겠는데. 자, 한 점. 자, 나머지는 이렇게. 자, 두 점. 자, 이렇게. 자, 회는 손으로 주무르면 안 되니까. 자, 이대로 딱 이쁘게 제가 데코를 해서 테스트 요원이 저랑 한 명이 더 있어요. 자, 저 와이프인데 같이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쁘게. 아, 이게 살이 되게 단단한 것 같다, 이게. 야, 궁금합니다. 요거 되면 제가 이제 고기 잡아오면 지금 일주일 숙성해 봤는데 한 2주, 3주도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쟁겨놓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일단 궁금합니다. 1차 테스트는 1주, 그 다음에는 뭐 3주. 죽인다. 자, 죽이는 비주얼입니다, 일단. 자, 이야, 비주얼 어때요? 죽이죠. 자, 잡음이 들렸는데 문자가 날라오는 것 같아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하나 찍어서 궁금하다 진짜. 어? 자, 제 입을 보여드릴게요. ASMR. 회를 한 점 찍어서. 자, 괜찮은데? 아, 일단 맛있네요. 맛있어. 자, 두 번째로 처음에 얘를 먹었을 때는 이제 약간 이렇게 살이 좀 덜 단단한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놀래미거든요. 근데 지금 한 일주일 숙성돼서 먹으니까 얘가 상당히 질감이 있어요.
그리고 단맛이 나요. 단맛이. 일단 물론 이제 진공 포장할 때 물이 들어가면 안 되겠지만, 자, 일단 저희 테스트 요원한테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요원. 일단은 맛있나 보네요. 근데 진짜 맛있다. 아니, 자기가 먹으려고 하네. 내가 먹으려고 하네. 자, 마늘을 하나 잘라서 같이 한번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늘과 어떨지. 자, 결론은 직접 잡은 생선 진공 포장해서 일주일간 넣고 먹으면 더 쫄깃하고 달고 맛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리뷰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